KBS울산 라디오 특집 다큐멘터리 드라마 격동 육십 년 불굴의 도전 제이 화 조선소 이력서. 취재 극본 이호, 기획 연출 이지향. 스물일곱 번째. 무서울 정도로 스피드를 내고 있는 가운데 정주영은 조선소 초대 사장에 덴마크 기술자를 영입하겠다고 나섰다.
통역을 잘 하고 될 수 있으면 정상무 자네가 결론을 도출시켜.
제, 제가요?
내가 덴마크 사람을 찾은 건 무엇보다 역사도 역사지만 엔지니어들 폭이 넓고 사람들 자체가 까다롭지를 않아. 우리가 조선소를 처음 하는데 사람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 거냐. 잘못 선택해서 속 태우기 시작하면 그건 처음부터 망하는 거야.
그건 틀림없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덴세 조선소에 스코우 이사가 있다는 건 어떻게 아시고 접촉을 해보라고 하셨어요?
조선소를 성공시키느냐 못 시키느냐 하는 일이라면 뭐는 못 찾아내? 오덴세 조선소가 세계적이라는 건 알았고 거기에서 맨 처음 창립 때부터 기술 부문을 담당해온 사람이 누구냐고 물었더니 이 친구 쿨트 스쿠 이사라고 그러더구만. 이 사람이 오덴세 조선소 창립 때부터 있었다면은 처음 시작하는 우리 입장이나 상황을 누구보다 잘 이해할 거야.
아, 그렇겠습니다.
별걸 다 공부하면서 골랐다. 아, 조건을 다 검토한 모양인데 옆에 있는 사람은 변호사인가? 한참 얘기하더니 웃으면서 나오는 거 보니까 저 흡족한 모양이지?
쿨트 스코우. 그는 변호사를 대동하고 나타나 별도의 자리에서 계약 조건을 검토하는 기민성을 보였다.
제 거두절미하고 도와주시오.
대강 말씀은 들었습니다. 영국의 스코틀리 스코우하고 기술 제휴를 맺었다고요.
그렇습니다.
그 숙련된 기능 인력은 얼마나 됩니까?
아, 현재는 조선에 대한...
수천 명 되지요. 인력은 많은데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없어요.
아니, 회장님, 아니, 대형 선박을 처음 시작하는 나라에서 어떻게 기능 인력이 수천 명이나 되겠습니까?
왼손 오른손까지 다 계산하면은 일손은 수만 명도 될 수 있는 거지. 아이 뭘 그래?
예? 아이고.
아, 왜 그러십니까?
아, 아닙니다. 아니에요. 집안 얘기한 거예요. 이봐, 그 알아서 잘하라니까 뭘 그렇게 더듬거리고 있어?
아, 아, 아.
에이? 이 권기태를 오랄 걸 그랬나 이거?
알겠습니다. 어, 스코우 씨, 계약 조건은 보셨을 테고 승낙을 하신다면 공장장 겸 사장을 맡아 첫 수주한 유조선을 성공적으로 진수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빨리 한국으로 입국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음, 나는 한 달 뒤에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장 파트와 선각 파트 전문 엔지니어 여섯, 일곱 명을 대동해야 합니다. 그래도 되겠습니까?
회장님, 들으셨죠?
한 달? 한 달이라. 이거 이 하루가 급한데. 그래, 우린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만 이 사람도 여기서 정리할 게 있는 모양이로구만. 그렇게 해.
좋습니다. 어, 전문 엔지니어들은 많을수록 환영합니다.
핵심적인 인물은 결정됐다. 어찌 보면 자본과 인적 자원 모두가 남의 것으로 채워져 부끄러운 점도 있지만 이것이 한국의 숨길 수 없는 실정이기도 했다. 김형벽 전 현대중공업 회장의 회고다.
그 당시에 그 덴마크로부터 오덴세 조선소에 생산 담당 이사를 하던 어, 스코우라는 분을 갖다가 초빙을 했습니다. 사장으로. 우리 현대 조선의 초대 사장이 외국 사람이에요. 근데 그분이 올 때 자기 그 동료들, 부하들을 갖다가 몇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현장 쪽에는 조선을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어장과 선각, 기술적으로 보면은. 근데 어장과 선각에서 이 차장급을 두 사람을 데려와서 내가 생산부장인데 내 산하에 두 가지고 같이 협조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 생산계획에 또 한 사람을 부장급을 데려왔고 또 설계에도 몇 사람 데려왔고 이렇게 해서 덴마크로부터 몇 사람이 에, 한 칠, 팔, 한 일곱 사람 정도가 될 겁니다. 아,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같이 한국 사람하고 팀을 짜가지고 일 호선, 이 호선에 대한 선박 건조를 시작하게 됐던 거죠.
도면 좀 보십시오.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됩니다.
안 돼?
부사장님께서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걸 계획대로 밟아 나간다면 우선 당장 토목공사 부분만 해도 부지 작업을 하면서 동시에 도크 굴착 작업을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까지 가능하겠습니까? 그리고 부대 시설만 해도 한두 가지입니까? 그런데도 부대 시설을 건설하면서 일시에 굴착 작업을 끝내면서 도크, 콘크리트 타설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야, 이거 이거 참.
거기다가 곧바로 도크 수문 제작에 들어가야 되고, 그러면서 동시다발로 암벽 공사가 시작돼야 되고, 또 방파제가 있지 않습니까? 방파제 공사는 허가도 나야 되지만 허가가 나도 이 년 가까이 잡아야 됩니다.
음. 그 척당 최대 건조 능력을 오십만 톤에서 칠십만 톤으로 잡아서 그런가?
물론 그렇게 확대한 탓도 있겠습니다만 무엇보다 주문받은 유조선 인도 기일이 너무 촉박하기 때문이죠.
이미 계약한 것은 죽는 한이 있어도 기일을 지켜야 되는 거니까 그 자꾸 수주해온 유조선 가지고 얘기할 건 없고, 알겠어? 지금 얘기한 대로 문제점이 나왔으면 해결 방안도 구상이 될 거 아니야. 전 부장이 계획서를 수정해오면 그대로 추진시킬 테니까 그 공정계획서 당장 작성해서 가져와.
불이 붙었다. 그러나 시행착오의 연속이었다. 사실상 처음 작성한 사업계획서는 말 그대로 계획서였고 실제 중장비가 막 돌아가고 수동 시뮬레이션 작업만 해보아도 부지 십칠만 오천 평, 건물 삼만 칠천육백 평, 그리고 드라이도크 백만 톤짜리 한 기로는 터무니없어 부지 육십만 평, 건물 사만 이천팔백 평, 도크는 일 기, 이 기를 백사만 톤으로 확장시켜야 될 정도였다. 일반 사람들이 구체적인 규모까지 알 필요는 없겠지만 이렇게 엄청난 차이가 있게 되면 당장 공정계획과 소요자금 분배 내용이 달라지게 되는데 그럼에도 무지막지하게 밀어붙이고 있었던 것이다. 무식해야 큰일을 한다는 말이 현장에서는 흉이 아니다. 그 말이 딱 어울리는 상황이었다.
자, 권 부사장, 당장 건설 계획을 왕창 수정해야 되겠어.
아, 예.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기공식까지 마친 마당에 건설 계획을 왕창 손댄단 말씀이십니까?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조선소 건설하고 선박 건조 작업을 병행해야만 되겠다는 거야. 한쪽에선 조선소를 건설하고 한쪽에선 배를 만들고, 이거 동시에 그렇게 난리를 안 치고는 일이 될 수가 없겠다는 거지.
아니, 그 전 세계에서 도크도 되기 전에 선박 건조를 같이 시작하는 조선소가 어디 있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해봐야 아는 거고, 토목쟁이들 전부 조선팀에 투입시켜줘요. 응? 회장님한테도 그렇게 보고해주고.
아, 그 회장님은 벌써 영국으로 떠나셨습니다.
네, 뭐, 뭐야? 아이씨. 아, 그럼 뒤는 내가 책임질 테니까 무조건 밀어붙이는 줄 알아요.
김 차장,
어? 어, 회장님! 어휴, 어휴, 영국엔 언제 오셨습니까?
장비 발주 다 끝났다면서?
예, 뭐 중요한 건 거의 마쳤습니다.
아, 국내에선 시작이 됐어. 자넨 지금 즉시 스코트리스 고우에 가서 연수받고 있는 우리 직원들 체크해.
예? 아, 체크를 하려면 어, 어떤...
웬만큼 쓸만한 인물들이 됐는지 살펴보란 말이야.
아, 뭐 다들 전문가가 됐을 겁니다.
어, 그래. 잘 됐구나. 그럼 귀국시켜.
네.
그리고 자네는 귀국하면서 일본에 들러 가와사키로 가라고. 거기서 조선소 건설에 대한 정보를 챙겨와.
아니, 저 전가본 부장이 이미 가지마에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거긴 가지마 조선소고 자넨 가와사키로 가란 말이야. 조선소마다 장점이 다 있고 뭘 실패했는지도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정보들을 챙겨오란 말이야.
예? 아, 그, 그럼 저, <clears throat> 아, 저한테 산업 스파이가 되라는 말씀이십니까?
나는 정보 챙겨오라고 했지 스파이 되라는 말은 안 했어.
제가 어, 마지막에 에, 귀국할 무렵에 명예회장께서 어, 김 차장 당신은 스카트리스코에 가서, 그 당시 이제 우리 회사 사원들이 종업원들이 에, 두 차례에 걸쳐 가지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스카트리스코에 가서 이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훈련을 받고 있었죠. 그 거기에서 한 달간 훈련을 받고 돌아가다가 그때 이제 가와사키 중공업하고 우리 현대하고 상당히 그 사이가 좋았습니다. 특히 이제 명예회장님이 에, 가와사키 중공업의 에, 사장, 회장까지 지나신 그 우메다라는 분하고 아주 친분이 좋으셔가지고 여러 가지 기술적인 그 협조가 잘 됐던 때죠.
이제 돌아오다가 일본에 가서 한 이 주간 조선소 견학을 하고 돌아오시오. 이렇게 됐어요.
이런 보고서 말이지. 결론이 좀 나온 보고서면 좋겠어. 응? 결론이 암담하면 머리가 아프다고.
아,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오일 파동을 한 번도 경험을 해보지 못한 우리로서는 대책도 선뜻 나오지 않을 텐데.
그, 그래서 상공부하고 전경련 의견도 취합을 해본 겁니다만,
그 중동 지역에 그 우리 건설업자들 얼마나 나가 있어? 응? 그 업체들이 원유를 확보할 수 있는 길은 없나?
어, 조사를 해보겠습니다만, 건설 공사비를 원유로 대체하는 건 처음부터 계약이 안 돼 있을 겁니다.
이 지금 한창 조선소 건물도 올라가고 있고 경제 성장의 틀을 짜고 있는데 이 오일 파동이 생긴다면 정말 큰일 아니오. 아, 그 현대가 중동에 진출했다고 하지 않았던가?
어, 어, 네. 그 주베일 산업항 일원에 나간 걸로 압니다.
참 대단해. 울산에서는 거대한 조선소를 건설하고 중동에선 항만 공사에 뛰어들고. 참, 하여간 그 국내 산업에 영향이 미치지 않도록 우리 김 실장이 부총리하고 건설장관, 상공장관 직접 만나서 그 종합적인 대책을 강구할 수 있도록 하시오.
네, 알겠습니다, 각하.
김 장관, 앞으로 유가가 어찌 될지 모르지만 그 유가 변동으로 수주한 유조선을 선주가 인수를 거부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건가?
어, 그건 누구도 예상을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계약서에 그런 조항이 있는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그런 사태가 일어나면 절대 안 돼. 그 정 회장이 조선소 공사하는데 뭐 불편한 사항 올린 건 없지요?
아, 지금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기술 인력 확보인데 단순 토목공사나 건축공사 문제는 없지만 이 특수공법으로 설계된 부분들 때문에 걱정이란 말이야.
아, 그래서 지금 일 차로 스물여덟 명을 스코트리스 고우에 파견시켰었고 이 차 육십 명을 더 파견해서 연수를 받도록 해놨으니까 그 사람들이 곧 들어오고 회장님이 가와사키 측하고 기술협정을 체결하시는 대로 거기에 대거 연수팀을 보낼 거니까 큰 차질은 없을 겁니다.
그거 몇십 명 가지고 되겠어?
부족한 인력은 부사장님께서 국내 훈련을 추진해 주셔야죠.
우리 방기회사 유사계통에서도 훈련을 시키고 특수기술직으로 초빙한 외국 엔지니어들한테도 훈련을 부탁하고 말이죠.
음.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다각적으로 나가야지 해외 연수에만 의존할 수는 없지요.
기능공을 대량으로 속성 훈련시키지 않으면 안 되겠구만. 박재민 부장,
아, 예. 아,
그 제일 먼저 기능공 훈련소부터 완공을 시켜.
알겠습니다. 뭐 그렇지 않아도 본부 사무실보다 훈련소부터 족치라고 다그치는 중입니다.
족치고 다그치고 부장급들은 전부 입이 걸구만. 어?
<laughs> 그게 다 회장님한테 배워서 그렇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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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laughs> 박 부장, 그러면 건조 시점하고 큰 차이가 없겠어?
아, 예. 예. 건축 공사 부문은 차질 없습니다. 훈련소는 아주 급하니까 유월 안에 곧 끝내겠다는 각오고, 본부 사무실은 시월까지, 기타 부대 건물은 내년 이월까지, 선각 공장은 올 팔월까지, 기공 공장을 올 연말까지, 그리고 조립 공장도 연말까지 끝내겠다는 스케줄이 잡혀 있습니다.
그렇게만 되면 전체 공기에 차질이 없겠어? 그 토목은 어때?
아, 예. 건축하고 보조를 같이 해야 되겠지만 큰 차질은 없을 겁니다.
됐어 그럼. 늦어도 내년 초, 그러니까 칠십삼 년 일, 이월 경에는 유조선 건조가 착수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끝낸다는 계획 하에 추진을 강화해. 정신없이 몰아대도 시간이 촉박해.
아, 정선주 이사님, 백춘기 부장님, 본부로 오십시오.
음.
응? 이건 또 뭐야?
어? 이거 기계 담당 이사하고 나를 찾는 거 아닌가 이거?
공장장이구만. 정 이사님 찾는 거 보니.
저 어서 가보세요. 예?
아이고 참. 그 저녁에 대포나 한잔 합시다.
예, 좋습니다.
에? 아이고.
아휴, 준비는 턱없이 형편없는데 위에서만 난리구만.
어이,
박 부장님,
어, 석대리, 왜 그래요?
시내버스 회사에 연락해서 운전수들 노선 교육 다시 시키게 해야지. 이래가지고는 공사가 안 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이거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니구만 이거. 아유 머리야.
아, 밖을 한번 보세요.
아이고.
버스들이 저러고 다니니 누가 손님들인지 누가 기능공인지 구별도 안 되고 자재 실어 나르는 차들이 위험하다고 쌈질이 숱하게 생깁니다. 아, 저거 보세요, 저거.
아니,
급브레이크 소동에다가 공장 부지를 마구 밀어놔 놓으니까 길을 몰라서 아무데나 서고 달리고 말이죠. 부지 안으로 시내버스가 막 들어오니까 공사를 어떻게 합니까?
우리 토목쟁이들한테 하는 소리구만.
<clears throat> 이런 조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무엇보다 선박의 설계 도면을 해석하고 번역하고 전문 용어를 이해할 수 있는 기능 인력을 확보하는 게 급선무예요.
아니, 우리도 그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간이 없잖아요. 이십오만 구천 톤급 유조선으로서 이 설계대로 건조하는 선박을 찾아 그 조선소로 보내야 해요.
아, 아니, 같은 급수의 같은 모델의 유조선을 건조하는 조선소에 보내야 한다, 그런 말씀이십니까?
그래야 그 당장 필요한 기술을 습득하지요.
아휴, 이거 환장하겠구나 이거. 이 양반은 회장님보다 더하네.
그 뭘 중얼거리고 있어요. 그 어서 보낼 기능 인력부터 차출하시오.